5개 세트에 45,000원 하고 플러스 택배비 5,000원 해서 50,000원입니다. 춘삼월에 세상에 또 이렇게 대설이 왔습니다. 봄은 이제 올해는 봄은 없나 봐요. 근데 바로 여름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정말로 봄은 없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꾸안꾸 정원의 지윤타샤입니다. 오늘도 대설이 왔는데요. 이제는 진짜 봄이 없어지는 대한민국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가을도 없어지고 봄도 없어지고 여름하고 겨울만 남을 것 같아요. 웃자면 좋노. 자, 저번 영상에 세 세트 외에도 따로 또 주문 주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요번에도 또 영상, 판매 영상, 분양 영상 들어갑니다. 자, 요번에도 세 세트인데요. 제가 세 세트씩 하는 이유는 포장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많은 수량을 주문을 받으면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세 세트씩만 분양을 하는 거예요. 네, 일단은 자, 요번 세트는 여기 오덴시의 틴토마라, 그리고 엑소티카. 엑소티카가 펜시 제라늄인데, 펜시 제라늄은 대부분이 가격이 변동이 없어요. 고가로 지금 계속 예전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평균 2만원대. 그리고 여기는 고전 제라늄 호닝페리, 그리고 봄날엔, 자, 그리고 여기는 빌드 베른로즈. 얘도 이파리가 이렇게 얘도 펜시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오덴시의 틴토마라는 이렇게 꽃이 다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깨순이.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 오덴시의 틴토마라는 제가 이제 일찍 정식을 했던 아이들이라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크고 제가 키를 더 이상 크지 말라고 다 순줍기를 해놓은 상태였고요. 그래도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여기 봄날엔을 먼저 보여드릴까요? 지금 꽃망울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꽃망울이 있어요. 그리고 꽃은 이렇게 피어요. 얘도 지금 삽목둥이가 꽃을 피운 건데요. 이렇게 봄날엔 얘도 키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소복하게 자기가 알아서 곁순을 내어주어서 소복하게 피는 아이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봄날엔 속이 꽉 찼지요. 곁순이 많이 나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을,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작잖아요. 근데 조금 이렇게 큰 아이들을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다 설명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서 영상이, 그래서 이렇게만 오늘은 조금 짧게 갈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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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파리가 꺾일라. 그리고 자, 여기 두 번째로 엑소티카입니다. 엑소티카도 여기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자른 흔적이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자른 흔적이 있는 아이도 있는데, 요거 싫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되고요. 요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면 이렇게 이쁜 아이랍니다. 이렇게 엑소티카 꽃은, 엑소티카 꽃은 이제 요거는 외목대 수형, 거의 외목대 수형인데요. 자, 요렇게 핍니다. 피치색에 가까운 헛꽃이 아니고 세미겹이에요. 오덴시의, 아니, 엑소티카, 팬시 제라늄 엑소티카.
그리고 이 아이는 빌드 베른로즈, 빌드 베른로즈. 이 아이는 핑크 계열인데 인디 핑크보다는 좀 밝은 계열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이미지를 첨부를 할게요. 이 아이도 겹순을 자기가 막 내주는 아이예요. 키는 조금 크게 자랍니다. 아주 크진 않고 중간 정도 사이즈. 그리고 호닝페리. 요거 호닝페리는 호닝페리 이렇게 여기도 자른 흔적이 보이네요. 여기도 이제 이렇게 풍성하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 물었네. 여기 꽃대 있죠? 자, 이 호닝페리는 꽃이 자, 이렇게 깨순이랍니다. 제가 깨순이를 좋아하는데요. 깨순이하고 브릿지 들어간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깨순이고 여기도 브릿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브릿지 보이시죠? 호닝페리. 자, 이런 식으로 풍성합니다. 꽃대가 또 여기 두 개나 또 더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로 주문을 하시고 이체를 해주신 분께는 이 중에서 좀 사이즈가 큰 아이들 먼저 골라서 택배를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트당, 얘는 아니고 <laughs> 한 세트당 먼저 번하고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세트에 45,000원 하고 플러스 택배비 5,000원 해서 50,000원입니다. 45,000원에 택배비 합계가 50,000원, 한 세트당 50,000원 되겠습니다. 그 세 세트 판매합니다. 오늘 분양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져서 여러분 감기 걸리실까 걱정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